大家好, 안녕하세요. 저는 YBM 종로센터 리우 HSK 린린쌤입니다. 하루 일 분으로 여러분들의 중국어를 업그레이드드리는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친구들과 자주 만나는 장소에서 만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예를 들면 자주 가는 커피숍 이름이 너무 길거나 기억하기 힘들 때 이 한마디면 아주 유용합니다. 먼저 영상 볼게요.
老地方见啊。
老地方见.老地方见. 여기서 地方은 그곳, 그 지방이라는 뜻이고요. 老地方은 자주 가는 곳, 늘 가던 곳이라는 뜻입니다. 절대 늙다라는 老가 아닙니다. 그럼 우리 어디서 만날까? 자주 가던 곳에서 봐. 는 이렇게 표현하겠죠. 老地方见吧.老地方见吧. 기억하셨나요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再见.